장난이 제일 좋아.
오늘은 달이 더 잘 보입니다, 바롬.
음, 별 관찰하는 것도 좋지만 너무 늦게까지 보진 마.
네, 조금만 더 관찰하고요. 어, 저게 뭘까요?
응? 뭐야?
어,
나도 몰래. 아자.
우리가 먼저야, 라라. 하츄핑도 보고 싶었쥬.
내 거자.
어? 이쪽으로 오는데, 차차.
내가 먼저라고.
뭐?
뭐? 아, 저게 대체 뭘까요, 바롬?
어, 음.
로미 공주님, 짐은 잘 도착했나요?
몬주 박사님! 아휴, 도착하긴 했는데요. 좀 더 평범한 방법은 없으셨어요?
아유, 미안합니다.
어... 이게 뭐예요, 츄? 응?
이 몬주가 새로 발명한 티니 하트 쉴드입니다.
티니 하트 쉴드요?
지난번에 하트윙 스틱이 이상 반응을 보인 적이 있었지요?
어... 얼마든지. 이야.
그건 공주님의 마력이 강해졌기 때문에 하트윙 스틱에 무리가 가서 고장났던 거지만, 티니 하트 쉴드는 프린세스의 마력을 조정하는 것으로서 에, 저기 제 말 듣고 있나요?
뭐라고요? 어, 그래서 결론은요?
자, 어서 티니 하트윙에 티니 하트 쉴드를 봉인하십시오. 티니핑을 캐치하다 위험해졌을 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고맙습니다, 박사님.
네, 공주님. 제 발명품이 도움이 된다면야 저도 기쁠 겁니다.
어, 어, 해핑! 가지마, 해핑! 해핑! 어, 어. 좋은 아침이야, 라라.
새로운 마법 도구도 받았으니까 빨리 티니핑들을 캐치하러 가자, 아자.
어?
응?
로미, 왜 그래, 차차? 꿈에 해핑이 나왔어.
응?
대체 어디 있는 걸까?
해핑이 누구더라, 아자?
동료를 잊어버리면 어떡합니까, 바롬?
우리랑 같은 로열 티니핑이잖아, 차차. 그날 큐브가 폭발해서 로열 티니핑들도 모두 뿔뿔이 흩어졌는데 해핑만 아직까지 찾지 못했지, 츄. 걱정하지 마. 분명히 어딘가에서 잘 지내고 있을 거야, 차차.
우리가 이렇게 무사히 모인 것처럼 해핑도 만나게 될 겁니다, 바롬.
그렇겠지. 꼭 그렇게 될 거야. <laughs>
랄랄랄랄랄랄랄라.
어? 어?
음,
어? 아! 딜런! 뭐 하는 짓이야?
멍하니 서 있는 사람이 잘못이지.
그럼 그럼 멍하니 있으면 큰일 난다. 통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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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 뭐 뭐야? 야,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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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걸려버렸네. 야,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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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사, 사람 살려!
<laughs> 좋아 좋아. 자, 다음엔 어떤 장난을 쳐볼까나? 어? 음. 아... <laughs> 어쩐지 쟤를 따라가 보고 싶어지는데 통통.
여긴 다 정리했어.
맛있게 잘 먹었어요.
고맙습니다.
주문하신 커피와 치즈케이크입니다.
고마워요. 음. 아,
어? 왜 그러세요?
왜 그러냐니요? 도대체 이게 뭡니까?
어... 어?
아우, 짜!
짜다고요? 어, 어, 진짜 소금이네.
죄송합니다. 다시 만들어서 갖다 드리겠습니다.
어,
당연히 그래야죠.
죄송해요, 교장 선생님.
이상하다, 아자.
설탕이 들어있던 걸 내가 봤는데, 차차.
응.
정말 이상하네.
<laughs> 그럼 그럼 이상해야지 통통. 자, 그럼 다음 작전은 음... 아! <laughs>
급하니까 서둘러줘.
네, 얼른 갔다 올게요. <laughs> 아, 응? 웬 브로콜리가... 어... 어... 어떻게 된 거지, 츄? 혹시 근처에 티니핑이 있는 게 아닐까? 어? 어? 네 말대로 티니핑이었어. 어, 잠깐만! 티니핑 정보가 나오지 않는데, 츄? 정말이네? 고장난 건가, 라라? 어? 또 차차.
박사님 발명품은 진짜 믿을 수가 없다니까, 아자.
숨어도 소용없습니다. 나오시죠, 바롬.
<laughs> 텅텅! 어우, 제법인데? 이왕 들킨 거 어쩔 수 없지.
넌 누구야?
<laughs> 내가 누구냐고?
어, 어.
나는야, 장난치기 골탕 먹이기의 천재! 엉망진창 만들기를 좋아하는 티니핑이시다, 텅텅!
장난치기의 천재?
장난치기에 천재?
그게 이름이야?
이름? 음, 그런 거 없어.
왜?
어,
글쎄, 뭐 잊어버렸나?
음, 좋아. 이제부터 네 이름은 악동핑이야.
에?
오늘 있었던 일들 다 네 장난이었잖아. 그러니까 악동핑이 딱이네 뭐.
악동핑? 응, 악동. 텅텅? 나쁘지 않은데? 마음에 들어!
아, 뭐 저런 단순한 녀석이 다 있답니까, 바롬?
이상한 녀석.
그냥 보고 있을 때가 아니야. 빨리 녀석을 캐치해야지, 츄. 알았어. 부탁해, 하츄핑. 사랑이 넘치는 하츄핑 타임. 하츄! 우와! 응? 마음을 채우는 사랑의 princess 하트!
사랑의 프린세스 하트라고? 들어본 것 같은데.
각오해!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
어?
어? 뭐, 뭐지? 캐치가 안 돼, 라라! 그럴 리가. 프린세스, 한 번 더 해보자! 응! 피리피리 캐치링! 큐브 속으로!
자!
뭐, 말도 안 돼! 메달을 쳐냈어?
아, 그거 티니핑들을 잡는 도구였구나.
아, 아,
근데
근데 뭐?
거기 잡힌 티니핑들을 풀어주면 더 재미있는 일이 생길 것 같지 않아? 그거 내가 가질래!
어, 뭐, 뭐라고?
나한테 줘! 야!
안 돼! 가까이 오지 마!
자!
프린세스!
자!
어? 어? 새로운 마법 도구가 프린세스를 지켜줬어! 멋지다, 츄!
저런 무기가 있었다니. 일단 후퇴다!
그렇게는 안 되지. <laughs> 거기서!
자, 저, 잠깐 기다려!
자!
내가 잘못했어. 이제 두 번 다시 장난 안 칠게.
이건 또 뭡니까, 바롬?
사과한다고 끝날 일이 아니라고 하자.
아까 바로 캐치됐어야 했는데, 라랑. 왜 악동핑한테는 캐치 마법이 안 통한 거지, 차차? 어떡하지? 츄? 음... 어, 한 번도 이런 적
뭐죠?
그러게, 큰일이네.
없었잖아, 차차.
이제 쟤를 어떻게 하지, 아자?
공주 박사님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바롬.
아, 저 녀석 도망가잖아!
뭐?
<laughs> 내가 너희한테 잡힐 것 같아. 헤이! 자, 어! 안녕. <laughs> 자,
안 돼! 놓쳐버렸네, 라랑.
잽싼 녀석. 다음엔 절대 안 봐줘, 아자!
근데 확실히 쟤는 뭔가 다른 티니핑인 것 같아, 츄.
게다가 우린 진짜 이름도 모릅니다, 바롬.
쉽게 잡힐 것 같지 않아, 차차. 쟤는 도대체 뭐지?
<laughs>